반갑습니다. 오늘은 2025년 8월 27일 수요일, 현재 시간이 오후 3시 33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경상남도 거창군 가조면 장기리에 있는 손범규 농합육묘장 내에 가야산 딸기육묘, 지금 보시는 대로 첫 번째 하우스 왼쪽이 세 번째 터널, 오른쪽이 네 번째 터널인데, 저희들 며칠 전부터 이제 여기에 딸기 노엽 제거하고 있습니다. 오래된 잎 이제 제거하고 있는데, 이 하우스는 지난 7월 24일 날 삽목을 해서 오늘 한 달하고 3일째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는 보시면 약 한 달 조금 전에 저희들 러너 핀 제거했고 한 3주째부터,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지금 노엽 제거하고 있는데, 지금 보시는 대로 여기 보시면 지금 새잎 이렇게 나왔습니다. 새잎 남겨놓고 하고 지금 러너가 나오고 있고, 여기도 지금 속잎하고 새잎 거의 두 잎 내지 이제 세 엽을 놔두고 지금 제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 안에 레이어가, 이 하우스는 레이어가 항상 담당을 하는데, 저희들 오후 2시부터 3시까지 조루 관주를 하는데, 오늘은 신디가 저 배추 모종 물 준다고 조금 늦어 가지고 지금 작업이 늦게 시작했습니다. 저는 배추 모종 챙기고 이제 가조농약주무사에 공급하고 방금 와서 물 주는 상황을 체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희들이 이제 비료, 양액 비료를 물 2톤에 2kg를 넣어 가지고 각각 첫 번째 하우스하고 세 번째 하우스에 1톤씩 이제 주고 있고, 그리고 오늘은 여기에 이제 다시 그 저희들 농합 면역 플러스 거의 일주일 만에 넣는지 조금 더 지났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들 면역 플러스를 넣는데, 면역 플러스를 넣는 가장 큰 이유는 첫째는 딸기 모종의 뿌리 발근, 그리고 염류장애, 그리고 면역력 증가, 그렇게 함으로써 이제 겨울에는 추위에 기온 변화에 강하게 만들어주고, 여름에는 지금 혹한의 더위가 계속되고 있는데 이렇게 고온장애를 극복해주는 그런 이제 작용을 합니다. 면역력을 높여서. 그래서 저희들이 하고, 그 다음에 또 효과 좋은 것은 탄저병, 역병, 시드름병, 뭐 위황병 등 모든 병균에 면역력을 높여주기 때문에 예방 효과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물론 저희들이 일주일에 두 번씩 3, 4일 간격으로 살균제를 치기도 하지만은 지금 보시면 아직 특별한 병은 발생이 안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뭐 짝병도 크게 안 보이고, 뭐 지금 짝병 제대로 된 짝병이라고 의심나는 건 아직 하나도 못 봤는데, 이제 생리적으로 이제 물 공급이 조금 균형이 안 돼서 혹시 이제 짝이 나오는 것들도 보면 그 이후에 나온 잎은 정상으로 다 나오기 때문에 아직 위양병균에 의한 어떤 짝병 그런 것은 아직 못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농합 면역 플러스는 가능하면 3일에서 일주일 간격으로 이렇게 꾸준하게 관리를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 좌측의 세 번째 하우스는 저희들이 1차 노엽 제거를 했고, 지금 오른쪽에 잎 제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신디하고 레이하고 가능하면 여기 요 네 번째 터널도 오늘 다 제거하게끔 이야기했는데 오늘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물 주는 게 이제 거의 마무리 되어 가지 않나 싶은데, 저희들도 지금 보시면 모종이 좀 움푹짐푹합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처음 삽목 하면서 또 이 하우스는 제가 두 번째 삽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원래 제가 삽목하는 게 처음이기 때문에 경험이 없다 보니까 지금 상토 넣는 것도 그렇고, 상토 넣고 물 주는 거, 정식하는 날 물 주는 거, 그 이후에 물 관리 모든 게 서툴고 또 잘못된 부분도 많고, 물어가면서 해도 막상 직접 경험해 보지 않는 이상은 피부에 와닿지를 않아서 그래서 지금 좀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지금 요런 것들은 보면 여기 거의 다 뿌리가 다 이렇게 내려온 거 보니까 지금 뭐 활착은 거의 정상적으로 다 한 것 같습니다. 지금 오늘 뭐 한 달 3일째인데 이 런드가 나오는 거는 뿌리 상황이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보시면 뿌리가 하얗게 뭐 거의 완벽하다 싶을 정도로 잘 내리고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는 이제 물 있는데요, 흙이 이렇게 있어서 그렇고, 그래서 뭐 저희들이 여기도 뿌리가 지금 이렇게 나와 있어서 보면 뭐 이거는 당연히 이렇게 뿌리가 잘 되고 있습니다. 이거는 뭐 나갈 때 되면 완벽하게 뿌리가 이제 감길 거라고 보고, 그래서 제가 처음 하는데도 불구하고 뭐 100% 실패하지는 않고, 어쨌든 이제 9월 한 20일 지나면 저희들이 모종을 조금 출고할 수 있지 않을까 싶고, 일모작도 좀 늦게 심는 분들한테는 조금 공급할 수 있을 것 같고, 아니면은 또 일찍 심는 분들이 또 혹시 뭐 죽은 게 나와 가지고 보식을 하거나 하면 또 거기에도 공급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9월 한 20일쯤부터 이제 판매를 할 목적으로 하고 있고, 저는 딸기 농사는 짓지 않고 보시는 대로 이 육묘장이 고추 모종을 키우는 육묘장으로 이렇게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이 하우스 진 지도 벌써 5년째 됩니다.
5년째 되면서 작년까지는 저희들이 고추 모종하고 봄에 육묘만 했는데, 저희들은 뭐 또 여기 거의 일반 시설은 많이 없기 때문에 봄에 노지 작물로 고추 외 다른 이제 모종들 나가고 나면 거의 수요가 없어서 저희들이 이제 쉬었는데, 올해는 이제 제가 딸기 모종 이모작으로 삽목을 처음으로 이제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아무래도 경험 쌓는데 만족을 하고, 또 제가 경험 쌓으면서 공부도 하고 해서 내년에는 좀 더 이제 완벽한 딸기 삽목이 되도록 한번 노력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한 달 3일 정도 지나다 보니까 이제는 딸기 모종이 조금 딸기 모종 같이 보입니다. 보시면 지금 이런 것들도 잎 제거 했는데 이렇게 두 잎 놔두고 속잎 올라오고 뿌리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뭐 이렇게 감는 거는 하얗게 지금 뿌리가 잘 감기고 있습니다. 이거 보면 상토가 그래도 이 끝부분에 매 안 채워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내년에는, 원래는 이걸 대충 눌러라 그랬는데 힘을 중간 정도 힘을 눌러라 그랬는데, 내년에는 8, 90% 힘을 좀 줘서 처음에는 쫙 누르고 두 번째도 충전하고 다시 누르고 한 세 번은 충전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들이 이제 여기에 양분을 공급한 지도 이제 조금 뭐 며칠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모종이 이제는 좀 모종 같이 약간 좀 진한 빛을 띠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지금은 이제 뭐 쉽게 말하면 이 수세를 키우는 쪽으로 지금 양액 비료를 질소 인산 가루를 골고루 지금 들어가 있는 그런 지금 비료를 수용성 비료를 녹여서 양액으로 공급하고 있습니다. 조루관주로. 그리고 이제 제가 한 9월 22일 출하 목적으로 해서 9월 한 5일이나 10일 사이에 그때부터는 저희들이 이제 화분화를 촉진하기 위해서 또 별도로 자재 관리라든지 뭐 물 관리라든지 이런 건 또 상의해 가면서 또 물어가면서 그렇게 관리를 해볼 생각입니다. 오늘 경상남도 거창군 가조면 장기리 손범규 농합육묘장 내에 가야산 딸기육묘 삽목 한 달하고 3일째 생육관리에 있어서 저희들 양액 관리하면서 농합 면역 플러스 관주를 한다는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